Hi 해피스마일 꽃보다 다육입니다. 저희 다육이가 어저께서부터 노숙을 했답니다. 이렇게 노숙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어저께 비닐도 안 씌워졌어요. 영 도까지밖에 안 떨어져 갖고 날씨가 많이 푸근해져 갖고 어저께 땅이 축축하게 얼었다 녹아서 그런지 몰라도 물기 수분이 많이 올라왔어요. 지금 오늘은 괜찮은데 오늘은 어저께보다 이 도가 더 따뜻해요. 그래서 어, 어저께 노숙을 하게 된 게 페트병을 몇 개를 내놓고 어, 영하 삼 도 저녁에 들였다 보니까 잎사귀가 몇 개 떨어졌어요. <laughs> 그 떨어진 잎을 그 다음날 보니까 멀쩡하더라고요. 잎들이 얼지 않고. 그래서 얘네들을 어저께 내놨는데요. 이렇게 노숙을 하고 있죠. 러우는 색깔을 잘 빼고 있잖아요. 근데 저희가 올겨울 유난히 추워갖고 애들이 거실 탁자에 좀 많이 있었었어요. 그래갖고 저희가 이제 동향이다 보니까 햇볕이 한 두 시간밖에 안 들어요. 오전에 두 시간도 안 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잠깐 들었다가 사라지는데, 어, 유난히 또 올, 올겨울은 추워갖고 또 걸이대 하우스가 이렇게 나가져 있고 이게 뚜껑이 예전에는 없었는데 하우스가 이렇게 뚜껑이 있다 보니까 빛이 예전보다 덜 들어오더라고요. 이게 뚜껑을 해서 이거를 다 해체해 갖고 만약에 걸이대를 내놓지 않으면 겨울에 좀 들여놔야 되는데 공간이 들여놓을 데가 없어 그냥 그냥 걸어놨더니 빛이 덜, 덜 들어오더라고요. 예전보다. 이 하우스가 또 위에 어, 크게 있다 보니까 더 덜 들어오니. 그리고 저희 집 다육이들이 원래 겨울에 물을 많이 안 빼는데 올해는 유난히 좀 많이 어, 색깔을 그리고 늦게까지 잘 들였는데 어, 많이 뺐어요. 색깔이갖고 환경이 또 많이 바뀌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얼굴의 색깔도 러우는 유난히 이렇게 색깔을 유지를 잘하는데 다른 애들은 다 색깔을 뺐답니다. 그리고 안에 좀 따뜻하게 있다 보니까 얘네들 성장을 하면 색깔이 어, 초록초록해져요. 그래서 많이 초록초록해졌죠. <laughs> 그래서 어, 이게 노숙을 시작하고 있어요. 이 노숙을 시작을 하는데 잘 보고 따라 하셔야 돼요. 또 이제 산간 지역이 추운데, 예, 그리고 어, 숙달이 안 된 다육이들마다 틀리고 노숙이 되어 있던 애들하고 또 안 돼 있던 애들하고 틀려요. 얘네들 십이월 초까지 노숙을 했던 애들이거든요. 그래서 십이월 초까지 노숙을 했던 애들이기 때문에 또 바로 분갈이해서 내놓으시면 아니 됩니다. 음, 뿌리도 자리를 안 잡고 추우면, 어, 그리고, 어, 추위를 타서 시들어서 죽는 애들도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요번에 분갈이를 하고, 어, 그 이름을 까먹었는데 분갈이하고 베란다에 놔뒀더니 시들어서 죽는 애들이 있더라고요. 추워서. 어, 이렇게 잘 있답니다. 저쪽에서 한번 볼까요?
뚜껑을 열어 놓을 수가 없어요. 지금 제가 촬영하려고 뚜껑을 열어놨는데 어, 이게 뚜껑을 열어 놓으면 새들이 먹을 게 없다 보니까 와서 다 뜯어 먹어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뜯어 먹힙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뚜껑이 하우스가 있으면 좋아요. 이렇게 봄에는 괜찮은데 저희 같은 경우 어, 늦, 봄에, 아, 늦가을에서 어, 초봄까지 새들이 와서 다육이를 뜯어먹더라고요. 먹을 게 없다 보니까. 그래서 하우스가 있으면 약간 그거를 방지해줘서 좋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우스를 씌워놔야 돼요. 그래서 아니면 새들이 와서 다육이를 뜯어먹어서. 여기도 이렇게 원종 에보니가 이렇게 하엽이 앉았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엽이 젖어 있네요. 얘네들이 스토닝. 여기는 잎꽂이 저희 모든 합식한 애들 뭐 그 적심된 얼굴들 같이 합식해준 애들이에요. 그렇게 갖고 어, 이렇게 많이 잘 잡혔죠. 릴리 패드도 있고 어, 이게 누, 누브라 외두였었는데 적심해서 삼두가 됐어요. 이렇게 비치유리대, 비치유리대가 좀 잘린 애를 여기다가 심어줬답니다. 비치유리대. 그리고 이렇게 보면 콜로라타 잎꽂이도 있고 여멸 잎꽂이도 있고 로라 잎꽂이도 있고 이렇게 보면 도테랑 잎꽂이도 있습니다. 도테랑. 그리고 마커스. 어, 이렇게 된 애들은 잎꽂이 아니면 적심 삽목된 애들이에요. 이렇게 얘가 온슬로, 얘는 퍼플 딜라이트. 이런 애들이 다 잎꽂이가 여기 있는 애들이 어, 릴리패드 빼고 다 잘 되는 애들이에요. 구십구 퍼센트 잘 되는 애들. 어, 이렇게 루비앤 네클스 같은 경우에는 뚝 끊어갖고 크게 푹 꽂아주시면 어, 삽목도 잘 되는 어, 키우기 쉬운 애들이 여기 이렇게 모든 또 얼굴들도 예뻐요. 루브라도 원래 시빨갛게 <laughs> 물드는 애들인데 어, 이상하게 얘는 물이 안 들고 있어요. <laughs> 립스틱도 나와져 있고 이렇게 저희 오래된 립스틱도 있고 얘네들도 다 나이가 같아요. 크기는 다른데 오렌지 립스틱, 얘 립스틱 같은 나이에 같은 크기도 들어왔는데 얘가 좀 나중에 뿌리앓이를 해서 제가 페트병에다 케어를 일 년 정도 하고 다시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줘서 일 년 정도 여기서 자리 잡고 있는 애예요. 그래갖고 여기 저희 립스틱 얘도 어, 이천십팔 년도 합식을 해준 애들인데 어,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합식이 일 년 정도 굳히면요 되게 멋진 작품이 됩니다. 이렇게 뒤에 있는 애들 사치 철화도 있고 저 스위티가 많이 웃자랐죠. 생장점이 툭 튀어나왔죠. 이렇게 이렇게 툭 튀어나오면 적심해주면 군생이 될 확률이 되게 높죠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지금 차츰차츰 노숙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이렇게 그래갖고 어, 따라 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. 이게 봄에도 냉해를 입는 분들이 많거든요. 이게 땅의 지면에 있는 음, 데는 되게 냉기가 확 올라와요. 여기는 아파트라 이렇게 좀 공간 있다 보면, 그리고 저희가 해가 뜨는 그 동향이다 보니까 해가 일찍 떠요. 그래서 찬 공기가 원래 어, 새벽 여섯 시에 온도가 제일 많이 내려가거든요. 근데 그때 저희가 이제 해가 이제 막 그 냉기가 올라오자마자 해가 또 이제 잘 뜨기 때문에 저희가 낮은 온도에도 그래도 냉해를 좀 덜 입는 것 같아요, 애들이요. 노숙을 해도. 그래서 약간 집마다 이렇게 환경 차이가 있기 때문에 고려를 잘 해서 어, 이렇게 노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갖고 저희들은 이렇게 노숙을 하고, 오늘 또 새벽에 영하 이 도 이렇게 떨어진다는데 잘 때 비닐을 덮어주거나 아니면 뭐 영하 이 도, 영하 삼 도에도 사실 잎이 이렇게 몇 개 떨어져 있는 것들이 괜찮아 갖고 그냥 비닐을 안 씌우고 저희 하우스가 이렇게 있잖아요. 이렇게 둘까 합니다, 그냥. 어, 근데 중간에 한번 이월 한 말 정도에 또 되게 또 영하 막 십 몇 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. 그때는 드려야 되겠죠? 오늘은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. 여러분, 어, 행복한 설 연휴 구정 되시길 바랍니다. 어, 좋은 일 가득하시고요. 올해는 좀 대박 나시고 몸 건강하시고 <laughs> 하는 일마다 잘 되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